네, 여러분, 이른 아침이라 제가 혼자 나왔습니다. 이게 다 자가지고요. <laughs> 아침에는 저 혼자 주로 나오는데 이곳 한번 제가 찍고 싶었던 곳입니다. 보시다시피 돌하르방이 3개 이렇게 있죠. 네, 그래서 여기 와서 한번 안에서 한번 찍고 싶다 했는데 오늘 좋은 기운 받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 받으시라 좀 서서 찍고 있습니다. 서귀포 중문 쪽에 오셔서 차로 다니시다 보면 바로 이 돌 하루방이 중간에 딱 있는데 꼭 제주를 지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하는 모습이죠. 밑으로 내려가면 주상절리라고 있습니다. 아침에 제가 다니는 코스 중에 또 다른 지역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매우 매우 바뀌었어요. 조금 작품이 더 좀 많아졌고요. 조각 작품 같은 걸 좀 놓기도 했고, 그리고 아주 풀들이 무성하게 올라와가지고 더 보기가 좋았습니다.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제주 아일랜드답게 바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 돌로 이렇게 작품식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. 위쪽으로도 돌 하루방을 비롯해 기둥 같은 것들을 쭉 만들어 놓았고요. 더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주상절리라는 아주 유명한 관광 코스이기도 합니다. 저는 뭐 시도 때도 없이 자주 가는 곳이라 이제 신비감이 떨어졌다기보다는 조금 지루한 맛이 있다 <laughs> 이런 생각을 어디든 뭐 매일 가게 되면 그렇지 않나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주가 사랑받는 것은 자연이 다른 데보다 참 독특한 사랑받을 만한 것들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이지 않나 그렇습니다. 저는 뭐 여기 말고도 강릉에서도 살짝살짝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또 다른 지역도 지금 서울에 오면 많이 돌아다니면서 보고 있습니다. 어디 갖다 놔도 제주만한 멋진 바다와 자연을 보기가 좀 힘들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네요. 독특하죠? 제주 돌로 이렇게 담 옆으로 또 Hello. <laughs> 네.
돌을 만들어서 쌓아놓은 모습입니다. 한 사람이 러닝 플러스 조깅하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. 굉장히 한국 사람들보다 제가 있는 곳은 외국인들이 많이 이제 사는 것 같아서 뭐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이 너머로는 바다입니다. 자, 바다의 모습. 지금 보시는 저 돌 옆으로 바로 조금 내려가면 주상절리라는 유명한 곳이기도 하죠. 이 안에 원시림 같은 곳을 뚫고 제가 많이 걸어서 내려왔습니다. 바로 바다가 보이고요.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되게 멋지게 나무가 아치형으로 <laughs> 만들어져 있죠. 이곳을 통과해서 바다 앞으로 가려니 아쉽네요. 참 매년 뭐가 바뀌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또 정말 멋지게 이 걸어다니는 곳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설명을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바다 드디어 앞까지 왔습니다. 제주도야 뭐 아일랜드이기 때문에 전부 바다 보러 오는 거죠. 한라산도 되게 멋지고요. 자, 인생에 대해서 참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모든 것이 뭐 각자 살아온 패턴 그리고 지금 처해진 현실에 맞춰서 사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여러분들은 어떤 게 나한테 현명하고 좋은 생활인지 잘 판단하셔서 살고 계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선우용여 선배도 일찍이 또 남편분께서 돌아가셨고요. 자식들도 또 미국에서 있고 여기 심심하지 않죠, 한국이. 탤런트도 계속 하시면서 80이 넘으셨더라고요, 벌써. 그렇게 자기를 위한 시간을 갖고 연기도 살짝 하면서 그리고 이제 벌어놓은 나머지 가지고 충분하게 잘 쓰시면서 사시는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제 라이프를 아직 건강하기 때문에 뭐 많은 나라를 더 굉장히 많이 몇십 년 동안 돌아다녔지만 안 간 데가 더 많아요. <laughs> 그런데 이제 위험하고 치안이 안 좋은 곳은 저는 웬만하면 안 갑니다. 예, 그리고 태국에도 한 2달 있어봤는데, 굉장히 너무 여름엔 너무 덥고요. 물가가 싸서 좋기는 했어요. 코사무이 같은 데에서 한 3주 있기도 했는데 뭔가 좀 심심하더라고요. 그리고 벌레도 막 날아다니는 게 이게 밖으로 막 소독이 많이 안 돼가지고 있고, 그래도 뭐 바다가 제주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. <laughs> 거기 모래도 막 제가 맨날 뛰고, 예, 거기 호텔에서 일하는 친구랑 친해져가지고, 예, 뭐 굉장히 많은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오토바이 같은 자전거, 예, 그런 거 타고 막 다니기도 하고, 뭐 조금 더 젊었을 때 이야기입니다. 지금은 이제 더욱더 소심해지고, 그리고 더 위험한 것을 안 하게 되고요. 더 많이 뭐든지 적극적으로, 굉장히 제가 적극적이고 도전적이고 창조적이고 그런 사람인데, 그런 걸 많이 내려놓게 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제주의 생활은 그렇게 릴렉스하게 지내기에 가장 적합하고요. 그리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연을 보고 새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, 또 여러분 들리신지 모르겠습니다. 바다의 파도 소리와 함께 대화를 나눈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며 제가 매일 아침 걷습니다. 제주도 오시면 꼭 서귀포 한번 오셔서 달라진 그 제주도 서귀포의 모습 좀 보시고요. 모두 자기 라이프에 맞는 건강한 생활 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